오늘은 제가 피보나치를 찍는 방식에 대한 설명을 하는 영상을 촬영하고자 합니다. 바이낸스에서 이제 차트 관련된 도구나 아니면 차트의 기본 개념들을 정리한 바이낸스 아카데미라는 섹터입니다. 중급 과정 피보나치 되돌림 완벽 정복 가이드 이렇게 써 있습니다. 목차 같은 부분이 논문처럼 섹터별로 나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피보나치가 무슨 도구인지, 피보나치 수열에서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비율들에 대한 설명, 오십 퍼센트 레벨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하잖아요. 그 부분도 이 부분에 체크되어 있고 정리가 생각보다 잘 되어 있습니다. 피보나치뿐만 아니라 다른 내용들도 정리가 많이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쭉 보시다가 자신이 잘 모르는 개념 아니면 기초적인 내용들은 여기서 찾으셔도 충분히 무관합니다. 어, 그래서 기본적인 피보나치에 대한 도구에 대한 정의 및 이런 수열, 왜 이 숫자를 사용하는지에 대한 내용들은 여기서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쉽게 얘기해서 피보나치는 그냥 되돌림을 보는 겁니다. 이만큼 떨어졌으니까 이만큼 반등이 나올 거야. 이만큼 올랐으니까 이만큼 눌림이 나올 거야. 를 보기 위해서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작도를 할 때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Alt F 누르면은 단축키가 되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 수치에는 바이낸스 아카데미에 나와 있는 것보다 영 점 일삼팔팔육이라는 숫자가 더 추가되어 있는데, 어, 이거는 harmonic 패턴에서 사용하는 비율이고, 요즘 이 구간에서의 유의미한 지지저항이 많이 나와서 저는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일반적인 피보나치만 사용하셔도 전혀 무방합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이거를 기본으로 설정을 하시면은 처음에 이제 Alt F를 누르면은 이렇게 설정이 됩니다. 여기서 저는 비슷한 방식으로 하시자면 이렇게 한 가지 색으로 하고 배경을 끕니다. 전 배경이 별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값을 저는 위, 아래 이렇게 두 개를 했는데, 이렇게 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천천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좀 큰 view에서 피보나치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설정 값은 위로 할 때는 이렇게, 아래로 할 때는 이렇게 합니다. 근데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이 여기 리버스 버튼을 누르면 위아래 반전이 됩니다. 위에서 아래를 찍거나 아래에서 위 순서로 찍었을 때 값이 조금 오차가 있어요. 근데 저는 보통은 통상적으로 위에서 아래를 이렇게 찍는 피보나치를 사용합니다. 아마 대부분이 그 반등을 볼 때는 위에서 아래를 찍고 올라갈 걸 볼 땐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찍을 거예요. 근데 저는 그냥 평균적으로는 위에서 아래를 찍는 피보나치를 많이 찍습니다. 피보나치라는 도구는 차트를 기준으로 위와 아래를 찍었을 때 어디까지 되돌림이 나올 것인가, 어디서 반등이 나올 것인가를 예측하는 도구예요. 엄청 좋잖아요.
사실 이 내용만 보면 차트를 다 주무를 수 있을 정도로 매력적인 설명이에요. 위와 아래를 찍었을 때 어디서 지지저항이 나올지를 알려주는 거예요, 피보나치가. 하지만 피보나치는 너무 많은 값들이 있죠. 이 피보나치를 쓰면은 안 쓰는 것보단 좋겠지만 이 피보나치를 썼을 때 다 뚫렸죠. 여기서 지금 이 값을 기준으로 했을 때 삼팔이에서 지지가 나올지 이삼육에서 지지가 나올지, 여기 영 점 일삼을 제가 추가를 했지만 여기서 지지가 나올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다. 하지만 보통 통상적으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보는 숫자인 영 점 오 되돌림이라는 규칙이 있습니다. 영 점 오에서는 반등이 나올 거야. 왜냐하면 이 상승과 하락의 절반 정도에서 회귀하는 규칙이 보통 있으니까. 하지만 지켜졌나요? 지켜지지 않았죠. 반등이 힘이 한번 꺾이긴 했어요. 보이시죠? 아마 이게 영 점 오 부근이니까 숏을 잡은 사람들도 익절을 하고 누군가는 여기서 롱 각을 보기 때문에 반등이 나왔다고 저는 그런 식으로 차트를 해석을 합니다. 그 말은 이 영 점 오의 규칙이 통계적으로 많이 지켜주는지를 보면 돼요. 한번 봅시다. 큰 상승과 하락이 나왔네요. 만약에 여기가 꼭대기였는지는 다 내려봐야 알겠지만 여기까지 내렸을 때 여길 위아래를 찍어봅시다. 영 점 오에서 반등이 나왔나요? 나왔으나 깼죠. 영 점 오가 지켜지지 않았어요. 완벽한 저항이 나오진 않았어요. 타점으로는 쓸 수 있지만 거기가 바닥이 아니었어요. 여기도 영 점 오의 규칙을 지켜주나? 볼게요. 영 점 오의 규칙을 지켜줬나요? 지켜주지 않았네요. 삼팔이에서 올렸네요. 하지만 삼팔이도 조금 깼죠. 여기서부터 롱을 모아갔다면 아, 그 사람은 사 퍼센트 정도 물려 있었어야 합니다. 수익 매매를 했다 하더라도. 여기서부터 다시 좀 찍어보겠습니다. 영 점 오의 규칙을 지켰나요? 지켜주지 않았네요. 다시 여기서 영 점 오의 규칙을 지켜줬나요? 지켜주지 않았네요. 올랐으나 내렸죠. 여기서 영 점 오에서부터 롱을 봤다면 육 퍼센트를 버텼어야 됐네요. 생으로. 오, 이상하네. 분명히 피보나치의 영 점 오 되돌림은 과학이라고 했는데 왜, 왜 반등이 안 나오는 거지? 과거 장에선 이 매매가 통했을 수 있습니다. 더 과거로 올라가 보죠. 영 점 오가 여기입니다. 박스권 횡보를 했던 구간이죠. 영 점 오 지켜줬나요? 지켜주지 않았죠. 어디서 찍느냐에 따라 다른 거지. 맞습니다. 그럼 그 기준은 어디로 정할 거지? 여기와 여기를 지켰을 때 여긴 영 점 오를 좀 지켜줬어요. 이 기준을 어디로 잡을 거예요?
너무 막연하잖아. 아래와 위를 찍는 도구잖아. 그냥 그거 말고 없어요. 그 말은 어디를 찍느냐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피보나치는. 이미 여기에 답이 있어. 어디를 어떻게 찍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피보나치는. 왜? 위와 아래밖에 못 찍으니까. 그리고 그 규칙이 지켜지는 거는 어디를 찍었냐에 따라 다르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를 찍었으면 여기도 맞아요. 아까 여기도 맞는데 여기도 어느 정도 맞아. 그러니까 이게 되게 애매한 도구인 거죠. 이 도구, 이 되돌림은 모두가 보는 약속, 정모 자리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나오는데 어디를 찍느냐에 따라 그 결과값이 다 달라요. 그리고 선이 너무 많아. 여기에서 이걸 기준으로 롱을 모으고 숏을 모으고 했을 때는 매매가 수익으로 끝날 수는 있어요. 탈출은 되죠. 물량을 모았을 때도. 근데 되게 막연해요. 그 말 자체의 뜻은 어디와 어디를 찍을 때 그 기준점이 없으면 못 쓰는 거니까 피보나치는 단독으로 사용하는 도구가 아닌 겁니다. 이해가 가시나요? 피보나치는 위와 아래든 아래와 위를 찍는 건데 그 기준점을 정하지 못하면 이 도구는 사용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단독으로 쓸 수 없으니까. 작은 프레임에선 써도 됩니다. 근데 저는 피보나치로는 작은 프레임으로는 보지 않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렇게 보는 겁니다. 저도 볼 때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기에는 너무 많은 타점이 있거나 너무 애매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쓰지 않습니다. 아, 제가 영상 올린 것들 보면은 나스닥이나 테더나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서 시황 영상을 찍을 때 이 피보나치가 좀 유의미한 피보나치입니다라고 하고 스킵하면서 그냥 이게 맞다고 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를 이 영상, 최근에 올린 시황 영상이죠. 여기서 위와 아래를 단순히 찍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피보나치보다는 여기에 찍는 게 조금 더 적합해 보인다. 이게 조금 영향력이 더 큰 피보나치일 확률이 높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런 기준점을 어떻게 찾는지에 대한 설명을 오늘 하려고 합니다. 어, 해당 구간에서 좀 영향력이 더 큰 피보나치를 찍기 이전에 일단은 어, 월봉의 몸통, 주봉의 몸통, 일봉의 몸통을 가로 저항을 먼저 긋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월봉의 몸통이 마감한 라인이에요. 물론 여기에도 있습니다. 여기에도 있지만 여기에 몸통이 두 개나 마감을 했죠. 네, 여기 월봉 몸통 엠비는 이제 month body 뭐 이렇게 해서 제가 그냥 규칙을 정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주봉, 여기 보시면은 주봉 몸통 두 개와 주봉 꼬리가 겹쳐지는 구간입니다. 여기에는 week body, week tail 이렇게 해서 두 개의 선이 겹쳐지는 구간임을 표시합니다. 여기서도 동일하게 지금 주봉 몸통이 두 개가 겹치죠. 이렇게 하고 여기도 주봉 몸통 두 개 라인이 겹치죠. 주봉 몸통.
아, 이렇게 하고 시장을 좀 봅니다. 뭐 여기도 하나 있는데 월봉이 더 강하니까 어, 이런 큰 프레임에서의 몸통 라인, 꼬리 라인을 친 다음에 매물대를 봅니다. 매물대의 피크 값을 표시를 합니다. 이 도구는 무료 도구입니다. Fixed Ranged Volume Profile이라는 트레이딩 뷰에서 제공하는 도구예요. 이거에 대한 이야기가 많은데 이제 요거 안 쓰냐, 브이알, 브이피 트레이딩 뷰를 결제해야 사용할 수 있는 도구인데 어, 이거를 저한테 라이브 방송이나 질문하실 때 이거는 안 쓰냐라고 하는데 저는 이거를 나중에 그냥 확인하는 용도로 가끔 쓰고 제 실매매에 들어갈 때 이걸 포지션으로 자꾸 들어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이 차트 전체에서의 매물대를 보는 거고 그거는 저는 주봉 몸통, 그 월봉 몸통 이런 걸로 어느 정도 충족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로 기준을 굳이 잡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걸로 타점을 들어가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그 매매가 어, 거기서부터 물량 매매를 하든 뚝배기 매매를 하든 그런 식으로 만약에 차트를 접근만 한다면 그 매매는 보통 부러집니다. 잘 사용하면 결과값이 다르던데라고 하는데 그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같은 존에서는 방향이 터지면 그 방향으로 쭉 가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가지고 시장을 바라보기에는 너무 그거는 시장을 좀 과소평가하는 거예요. 이 도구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저것만 가지고 매물대 피크니까 롱, 매물대 피크니까 숏 뭐 이런 거는 안 된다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냥 하나의 근거로 삼아야지 그걸 기준으로 무조건 숏이다, 그걸 상회하면 무조건 롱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는 과거 데이터를 쭉 보시면은 아마 답을 내릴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아까 피보나치의 영 점 오 구간이 꼭 무적이 아니라는 걸 보여드렸죠. 아, 여기 도구를 클릭하시면 제가 자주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Fixed Ranged Volume이라고 여기 구간에서의 매물대의 피크 값을 보여주는 도구입니다. 지금 여기까지 걸렸죠. 한 여기를 봐야겠죠. 여기 매물대를 보고 싶은 거니까. 여기에서 이 매물대는 굳이 글자를 쓰지 않아도 저는 이렇게 핑크색으로 표기를 합니다. 어, 살짝 요 끝을 찍냐 여기를 찍냐에 따라 조금 값이 바뀌는데 그거는 이렇게 보시면서 하시면 돼요. 요 도구의 좋은 점은 뭐냐? 요 매물대가 나왔을 때 요 선을 칠 수 있다의 장점이죠. 가로 저항 같은 경우에는 타점으로 들어가기보다는 retest 때 그 가중치를 둡니다. 특히 이렇게 한 방향으로 갈 때는 절대 이 가로선에서 숏을 치지 않아요.
그건 아마 통계를 내보시면 알 텐데 보통 그렇게 하면 부러집니다. 그래서 이 선을 기준으로 이 선을 상회하냐 하회하냐를 보지, 이 선을 기준으로 롱숏을 치진 않고, 저의 경우 가로 저항은 한번 올랐다가 내릴 때 지지나 저항을 볼 때 사용하고, 추세선과 이렇게 겹쳐지는 구간이 있습니다. 그 타점이 딱 정확하게 이때는 가중치를 줍니다. 아무튼 여기에 피크 값을 찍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보다 여기 매물대가 더 많죠. 기간을 보시면 되는데 여기 보면은 날짜 및 기간을 보는 도구입니다. 칠 일간의 기간을 지켜준 매물대예요. 상당히 오랜 기간이죠. 여기는 십 일. 여기와 여기에 힘이 있다면 십 일 동안 지켜준 매물대가 더 많은 거래가 활발했고 여기가 더 강하겠죠. 그때의 피크 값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어? 월봉 몸통과 겹치네? 매물대의 피크 값이 월봉 몸통과 겹치네? 이거는 제가 거짓말을 치는 게 아니죠. 그리고 라이브 방송 때도 어, 떨어지면 여기에서는 좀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다라는 이야기도 했습니다. 그거는 어, 라이브 방송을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럴 때는 이 색을 이렇게 핑크색으로 바꿔주고 텍스트도 바꿔줍니다. 이렇게 색상 구분을 하는 이유는 한눈에 알아보기 위해서예요. 물론 이 매물대 피크 값이 좀 아래예요. 그럼 여기다도 하나 더 그어도 되는데 그냥 전 한 개의 선으로 긋는 편입니다. 어, 매물대 피크 값을 하나 더 추가하겠습니다. 어, 여기와 여기 매물대가 적지만 어쨌든 여기도 피크 값이 하나 있죠. 그리고 일봉까지 들어가면 제가 좀 빨리빨리 하다 그랬네요. 어, 여기랑 어, 아까 일봉 라인이 빠졌는데 지금 일봉 몸통과 일봉 꼬리가 중첩되죠. 이런 구간에도 가중치를 두는데 일봉 같은 경우에는 중요해요. 근데 웬만하면 일봉은 너무 많잖아요. 이렇게 몸통과 꼬리가 중첩되는 구간에 선을 보통 치는 편입니다. 어, 이 가로 저항이 유의미한지는 과거 차트를 보시면 됩니다. 당연히 이게 주봉 몸통, 그 다음에 주봉 꼬리, 일봉 몸통 이런 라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유의미하게 움직임을 줬을 거예요. 여기 기준으로 이렇게 보더라도 여기 한번 타점이 나왔고, 과거 차트지만 이렇게 유의미한 선인지를 확인을 먼저 합니다. 그러면 이 가로 저항은 어, 봐도 되는 선이겠구나를 생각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피보나치를 찍는 겁니다. 위와 아래를 찍었는데 어? 가로 저항을 그었는데 이 피보나치가 맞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럼 저는 이렇게 찍는 게 아니라 옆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겹쳐지는 구간이 나오죠. 일봉 몸통, 일봉 꼬리, 그리고 월봉 몸통 라인이 겹쳐요. 어, 그러면 이 피보나치가 조금 더 맞을 수 있겠구나를 생각하고 시장을 봅니다. 이게 아마 일봉 몸통 그리고 매물대 피크값 짜잘한 것들 다 찍으면은 어, 여기 선이 조금 더 잘 맞을 거예요. 피보나치를 찍을 때 저는 어떻게 하냐면 대부분과 조금 다르게 찍긴 합니다. 모두가 보는 방식으로 찍는 게 맞는데 유의미한 피보나치를 제가 계속 많이 찾아보니까 큰 상승과 하락이 나왔을 때 위를 찍는 건 보통 맞아요. 근데 아래를 찍을 때 이 한 파동 전에 저점을 찍으면은 조금 더 핵심적인 피보나치를 찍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거는 통계를 내실 때는 그 과거 데이터를 좀 보시면은 조금 더 수월하게 찾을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제가 말을 한 건 결과적으로 제가 많이 찍었을 때, 특히 장기 view에서 찍었을 때 위와 아래만 찍었을 때는 그게 나오지 않아서 그래요. 왜 그럴까라고 제가 그냥 역으로 산출했을 때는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찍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조금 다른 방식으로 찍은 거죠. 제가 과거에 피보나치 채널을 조금 다른 방식으로 찍은 것과 동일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 피보나치에 대한 검증을 해야 되죠. 제가 늘 말하지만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 어, 옆에 나온 차트를 보면 됩니다. 지지저항이 나왔나. 살짝 애매하지만 아예 하나도 안 맞진 않아요. 그럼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위로 올립니다. 피보나치를 어퍼로 바꾸면 위로 오르죠. 아, 왼쪽으로 늘려요. 이거 세팅을 안 하신 분은 리버스 누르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많은 선 중에 안 맞는 게 어딨냐라고 할 수 있는데 일단 여기 꼬리가 어느 정도 저항이 나왔죠. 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역으로 찾습니다. 이 위와 아래를 찍었을 때도 동일해요. 만약에 내가 이렇게 찍었으면 얘의 신뢰도를 보기 위해서는 그 피보나치나 이런 지지저항 같은 걸 볼 때는 지금 현 구간만 보는 게 아니라 과거 데이터와 함께 봐야 돼요. 얘도 맞아요. 그러니까 얘가 꼭 틀리다는 게 아니라 저는 이것보다는 가로 저항이 중첩되는 이 구간에 조금 더 가중치를 두고 이 피보나치가 조금 더 신뢰해도 되겠구나 라고 시장을 바라보는 겁니다. 왜? 피보나치는 단독으로 사용할 수 없으니까 위와 아래를 찍기 때문에 너무 그 기준이 막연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렇게 보는 게 답이 아닐 수도 있어요. 저는 이렇게 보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이렇게 촬영하는 겁니다. 아, 제가 여기 이렇게 타점을 본다고 했어요. 근데 여기에 제가 좀 가중치를 뒀어요. 왜 가중치를 뒀냐면 피보나치가 있으니까. 제가 찍은 피보나치가 여기 구간에 속하니까. 이게 영이죠. 여기 구간이죠. 여기 구간. 일단 롱이 조금 더 유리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영 값이더라도. 제가 차트 기준 영 점 삼 퍼센트를 로스로 잡는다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선 영 점 삼삼 퍼센트가 나갔어요. 그럼 넌 로스가 나갔냐? 네, 저는 로스가 안 나갔고 좀 더 아래에서 오히려 잡았습니다. 왜냐면 살짝 깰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여기서 분할로 들어갔고 이 포지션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작도를 한 피보나치고 제가 여기서는 가중치를 둘 거였기 때문에, 왜? 이 추세와 피보나치가 비슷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여기 타임존까지 지켜줬으면 베스트였지만 그러진 않았고 이 구간에 겹쳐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조금 더 가중치를 준 겁니다. 아마 일반적인 피보나치로 찍었으면 이 구간은 타점이 아니었겠죠. 저는 이런 식으로 피보나치를 찍고 제가 그은 작도 방식에 가중치를 두는 편입니다. 일반적인 피보나치에 대한 설명이고, 피보나치에도 두 개가 있습니다. 어, 추세 기반 피보나치 확장이라는 도구가 하나 더 있어요. 요거는 이제 포인트가 세 개 들어가요. 보통은 어떨 때 쓰이냐면 이제 파동에서 A, B, C가 있을 때 이 포인트가 여기 영, A, B 이렇게 찍고 C 파동이 어디까지 나올지를 알아볼 때 사용하는 거예요. 물론 피보나치도 파동적인 근거로 육일팔에서 반등이 나왔는지 삼팔이에서 반등이 나왔는지가 되게 중요해요. 근데 저는 파동으로 애초에 시장을 보는 애가 아니고 작도를 근거로만 시장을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에서 반등이 나왔다고 해서 그 힘이 다 소진되고 여기서부터 하방이다, 여기서부터 롱이다, 여기서부터 숏이다, 이걸로는 시장을 절대 바라보지 않습니다. 그렇게 바라보는 게 틀렸다는 게 아니라 저는 그렇게 안 바라봐요. 아무튼 추세 기반 피보나치는 세 개의 포인트 영, A, B를 찍고 C 파동을 예상하는 건데, 보통은 에이비씨의 그 비율이 영 점 육일팔이나 일 대 일, 그리고 많이 확장이 나왔을 땐 일 점 육일팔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것도 정석적인 방식이고 삼팔이에서 반등이 나올 때도 많고 이에서 나올 때도 많고 그거만으로는 또 매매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동일하게 저는 피보나치와 추세 기반 피보나치가 두 개가 동시에 겹쳐질 때는 좀 가중치를 두고 단독으로는 사용할 수 없으니까 단독으로 쓸 수 있는 분이 있으면 그냥 그렇게 계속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 저는 그렇게 해보니까 잘 안 돼서 그렇게 못 쓰는 거예요. 그렇게 잘 쓰시는 분은 그냥 그렇게 쓰시면 돼요. 그분이 틀린 게 아닙니다. 아, 여기를 굳이 예를 들자면 여기가 A, B, C 이런 식으로 봐도 될 것 같아요. 여기가 bear flag로 내렸기 때문에. 그럼 이 포인트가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정석대로 영 점 육일팔 또는 일 또는 이에서 반등이 나왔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A, B, C 뭐 여기로 찍어도 되는데 일단 여기로 찍어보고 두 개 바꿔볼게요. 어, 피보나치가 기가 막히게 지켜줬습니다. 육일팔은 아니지만 칠팔육. 누군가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칠팔육에서 지지를 받고 육일팔을 상회했기 때문에 롱이야. 뭐 이것도 저는 불가능한 해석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이거는 나와 봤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이 가능한 사후 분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포인트는 세 개를 찍는 거니까 이렇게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게 잘못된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찍기 나름이거든요, 피보나치는. 이렇게 해석을 하고 찍자면 보통 꼭대기를 원칙으로 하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을 때, 근데 뭐 가로 저항이 딱히 맞는 건 없죠. 그럼 아직 그 구간이 안 왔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해석은 합니다. 네, 뭐 여기는 조금 맞네요. 요 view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쁘게 에이비씨를 그려줄 때가 있어요. 그때 그냥 찍기는 하는데 저는 일반 피보나치와 추세기반 피보나치의 신뢰도를 보자면 세 개의 포인트를 찍지만 일반 피보나치를 조금 더 신뢰합니다. 그건 제가 아직 이거 찍는 방식이 서툴러서 그런 거일 수도 있는데 어, 그렇다기 좀 애매한 게 어, 이거를 너무 많이 찍어봤습니다. 제가 찍어본 것에 의한 통계로 냈을 때는 이거보다는 일반 피보나치가 조금 더 저는 가중치를 두는 게 잘 맞더라고요. 아니면 아주 큰 view에서 에이비씨를 그리는 경우가 있어요. 뭐 이런 데였죠. 이렇게 했을 때, 이때는 제가 시황 영상에서도 추세기반 피보나치를 찍었습니다. 이 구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추세기반 피보나치를 시황에 올리는 경우가 없는데 여기에는 찍었어요. 좀 너무 이쁘게 에이비씨처럼 보여서 모양이. 근데 여기서도 아쉽게 좀 일까지 가졌으면 뭔가 정석에 가까운데 일을 안 가고 팔팔육에서 내렸죠. 그래서 이거 조금 이런 구간의 지지저항은 좀 맞는데 고점에서의 저항은 맞았는데 좀 여기에서는 좀 큰 돈을 들어가기에는 좀 확률적으로 좀 애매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거를 사용할 때는 어, 이 A, B의 비율로 봤을 때 지금이 어디 구간쯤에 속했나, 여기까지 가면 일 대 일이구나, 파동을 보는 사람들은 여기서 많은 숏을 보겠구나, 그냥 그 정도만 생각할 때 좀 역으로 분석할 때 어, 사용을 합니다. 아, 꿀주먹인 제가 피보나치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저는 좀 작은 프레임보다는 좀 큰 프레임에서 피보나치를 찍기 때문에 어, 이와 같은 방법으로 피보나치를 찍고 그 찍은 피보나치를 신뢰하는 편입니다. 첫 번째는 단독으로 피보나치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위와 아래의 기준을 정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피보나치를 긋기 전에는 가로 저항을 먼저 찾습니다. 가장 먼저 찾는 가로 저항은 월봉의 몸통, 주봉의 몸통, 일봉의 몸통. 일봉의 몸통 같은 경우에 너무 선이 많아질 수 있기 때문에 꼬리나 두 개 이상, 세 개 이상의 일봉이 중첩되는 구간을 가로 저항을 긋습니다.
그 다음에 매물대의 피크값 또는 매물대의 저항이 센 구간을 찾습니다. 추세, 채널 등의 작도와 겹쳐지는 구간이 있습니다. 또는 타임존까지 완벽하게 일치되는 구간이 있습니다. 그럴 때 일반 타점보다 조금 더 신뢰도 높은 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가중치를 두고 매매를 합니다. 이 모든 구간 및 타임존까지 일치된다고 해서 안 뚫리는 건 아니에요. 피보나치를 잘못 찍었을 수도 있고 작도가 틀렸을 수도 있기 때문에 당연히 그래도 매매를 할 때는 동일하게 스탑 로스를 미리 걸고 여기 구간까지 하회하거나 상회하면 그 타점이 틀렸다는 걸 인정하고 바로 손절을 칩니다. 들어가기 전에 스탑 로스를 미리 걸고 들어가는 매매를 저는 합니다. 한 가지 조금 더 큰 프레임에서 피보나치를 찍을 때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어, 꼭대기와 아래를 찍는 것보다 그 한 파동 전에 찍는 게 보통은 잘 맞더라 라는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거를 조금 힌트를 드리자면 여기서도 비슷합니다. 이런 구간에서도 여기와 여기 뭐 어디가 될진 몰라요. 여기와 여기 보다는 이런 데가 좀 더 잘 맞을 확률이 높다. 그거는 이제 위아래 다 확인을 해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만약에 조금 영향력이 큰 피보나치를 만약에 찾으신다면 어느 구간의 타임존을 아예 고점과 저점을 다 좀 맞게끔 보여주는 피보나치 같은 게 있습니다. 제가 그 피보나치 채널에서도 비슷한 설명을 했었던 적이 있었죠. 아, 이 차트 세계에는 비밀이 많다. 그 비밀을 빨리 찾는 사람이 좀 유리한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피보나치도 핵심 피보나치라는 게 저는 있다고 믿고 있고 저는 찍은 게 있습니다. 피보나치도 좀 다양한 방식으로 찍다 보면은 어, 그런 view가 보이실 거예요. 아, 작은 봉에서의 피보나치를 주로 찍으셨다면 어, 이번에는 좀 큰 view에서의 피보나치도 찍는, 그렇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